안녕하십니까. 성공투자의 상징 뿔소장입니다. 오늘은 한들물빛도시 시티프라디움 112동 바로 앞쪽에 보면 1층에 베스킨라빈스가 입점되어 있는 건물이 있는데요. 건물 높이는 5층 건물로 brand name은 솔보프라자 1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곳 솔보프라자 4층에 올라가서 각 호실별로 조건들이 어떻게 되는지 함께 살펴보겠는데요. 멋진 내부를 가지고 있는 솔보프라자 4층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4층에 올라왔는데요. 엘리베이터가 한 대가 아니라 이렇게 두 대가 되어 있어서 이용하시기에 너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내부 모습 살펴보겠는데요. 여기 4층 전체 평수는 전용 평수로 94평 정도 되는데요. 401호부터 내부 어떤 크기와 면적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401호 같은 경우는 전용 평수로 32평 정도 되고요. 402호는 27평, 403호는 26.9평 정도 되고요. 404호는 이제 7평, 7.7평 정도 내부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401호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공간과 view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401호부터 보시겠는데요. 401호는 전용 면적이 32평이 되겠습니다. 면적과 조건은 각 호실별로 자막으로 제가 표시를 해드리겠는데요. 이렇게 한쪽 면이 창으로, 전면이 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그리고 화사함까지 햇살도 너무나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도로 쪽으로 길게 면이 접해 있어서 노출이 필요한 업종이라든가 광고가 필요한 경우에는 너무나 좋은 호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402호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로 두 개 면이 노출이 되어 있는데요. 와, 여기는 전망대 같은 그런 느낌까지 주는 느낌인데요. 이렇게 한쪽은 시티프라디움 112동 쪽. 와, 여긴 뭐 공원 무슨 아파트 view 같은 그런 느낌까지 드는데요. 오른쪽은 이제 도로 쪽. 그래서 기역자로 노출이 잘 되어 있어서 뭐 병원이라든가 학원 같은 경우에도 너무나 좋은 추천드리고 싶은 호실이 되겠고요. 403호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 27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쪽 그리고 준주거 용지 쪽 바라보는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1층에 우리가 이제 상가를 인지시킬 때 또 호실을 인지시킬 때 1층에 베스킨라빈스 4층입니다. 베스킨라빈스 뭐 3층입니다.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는 것도 이곳의 또 하나의 장점이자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솔보프라자 1을 설명을 드렸고요. 또 앞으로도 준주거 그리고 점포 상가들 계속해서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뿔은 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